오늘 본문을 보시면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세 명이 다시 등장합니다. 그런데 11장의 분위기와는 많이 다릅니다. 며칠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집은 장례식장이었고 상가집이었지만 오늘은 잔치집으로 바뀌었습니다. 똑같은 시간, 똑같은 장소, 똑같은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바뀌어 있는 모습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마르다, 마리아 이 두 여인은 오라비 나사로의 죽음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께 대한 제한적인 믿음을 표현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만약 주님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미 내 오라비는 죽었으니 예수님 늦었습니다. 이미 끝이 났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런 제한적인 믿음은 나사로의 다시 살아나는 이 소생의 사건으로 인해서 온전하게 깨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을 경험한 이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께 대하여 어떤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그것을 입증이라도 하듯이 오늘 2절 말씀 보시면요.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아멘. 여전히 유대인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잡기 위해, 잡아서 죽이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그 싸늘한 주변 환경과 분위기 여건 속에서 이 나사로의 집, 예수님과 제자들을 불러 모아 잔치를 벌이고 환대하는 그 따뜻한 가정을, 그 따뜻한 장면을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르다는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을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에게 나르면서 또 부족한 것이 있는지 떨어진 음식이 있는지 자세히 살피는 그 일을 감당하고 있고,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예수님 곁에 머물러 앉아서 그분과 함께 대화하며 함께 마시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2절 말씀을 유의하여 보시면 한 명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마리아입니다. 그 마리아는 2절에서 등장하지 않지만 3절에 이와 같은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멘. 3절에 보시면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나드, 향유, 그 한 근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마리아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께 대하여 가졌던 그 제한적인 믿음이 깨어지고 예수님을 향하여 어떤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게 되었는지를 분명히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마리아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녀가 가졌던 그 온전한 믿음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마리아가 가졌던 그 믿음, 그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예수님만이 삶의 주인이라는 믿음입니다. 2절 말씀, 3절 말씀 다시 보시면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순전한 나드는요, 섞인 것이 없는 순전한 향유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극히 비싸다고 일부러 표현하고 있어요. 이 향유 한 근을 가지고 왔다고 하는데 한 근은요, 약 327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물 액체로 따지자면 327ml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 순전한 나드 한 근 향유 옥합이라고 이야기했을 때 우리가 커다란 어떤 향유 옥합을 이야기 생각을 하는데 사실상 327ml라고 한다면 이 컵 안에 담겨 있는 용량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 한 컵 정도의 순전한 나드 한 근을 마리아가 예수님께 가지고 왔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한 컵에 담겨 있는 이 나드 한 근의 분량이 얼마나 비쌌느냐 하는 것입니다. 가격표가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얼마나 정확한가 알 수 없지만 돈궤를 맡았던 가룟 유다가 이 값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 보시면요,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라고 이야기를 하죠. 가룟 유다, 그는 돈궤를 맡은 회계 업무를 맡은 자로서 계산이 빠릅니다. 딱 보면 이 한 근, 이 향유 나드 한 근이 지금 시세 얼마로 팔리고 있는지, 얼마에 거래되고 있는지, 얼마로 환산할 수 있는지가 한 번에 딱 나오는 거예요. 300데나리온 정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가 하루 열심히 일해서 벌 수 있는 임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순전한 나드 한 근, 이 한 컵에 담겨 있는 향유를 얻기 위해서는 안식일 빼고 1년 정도를 열심히 일해야지 벌 수 있는, 모을 수 있는 금액이라는 것입니다. 좀 더 현실감 있게 다가오려면 하루 노동자가 열심히 일해서 벌 수 있는 금액을 우리가 10만 원이라고 보았을 때 이 나드 한 근은요 3천만 원인 거예요.
명품이죠. 아무렇게나 볼 수 없는 것이고 열심히 일해야지만 벌 수 있는, 모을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소유할 수 있는 값진 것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요한은 일부러 지극히 비싸다라고 표현하고 있죠. 나드 한 근, 이 순수한 나드 한 근이 지극히 비싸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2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2절에 보시면 마르다는 주를 위해서 부지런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예수님 품에 머물러서 그분과 함께 대화하며 친근하게 식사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등장하지 않아요. 마리아는 뭐하고 있었을까요? 그의 오라비는 주님과 식사를 하고 마르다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가운데 내가 뭐라도 해야 했기에 그 순간 마리아가 장에 나가서 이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사온 것일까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값진 물건이기 때문에 그냥 시장에 나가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나드 한 근, 이 값비싼 나드 한 근은 마리아가 이미 소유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마르다, 나사로가 잔치집에서 예수님과 함께 머무르고 있는 그 순간에 마리아는 고민하지 않았을까요? 내게 있는 가장 값비싼 이 보물, 주님을 위해서 내가 드려야 함이 마땅하지만 이것이 너무나 값지고 진귀한 것이기에 내가 과연 이것을 주님께 드릴 수 있을까? 이 보물의 주인은 누구의 것인가? 마리아에게 고민이 있지 않았을까요? 창세기 22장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삭을 바치는 그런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고 아브라함은 하루 그 간밤, 그러니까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향합니다. 야, 역시 아브라함이 대단하다. 하나님 명령하시니까 고민 없이 다음날 바로 움직이는구나 라고 상상할 수 있겠지만 여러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 간밤에 있었던 일을 그냥 아침이 되었고 아침 일찍 출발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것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지 않았을까요? 100세 되어 낳은 아이, 가장 값비싼, 가장 귀한 내 보물, 나의 전부, 이 이삭을 바치라니, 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니 어찌 드릴 수 있겠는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며 몸부림치는 그 간밤의 시간이 그에게 있지 않았을까요? 내일은 먼 길을 가야 하니 오늘 일찍 잠을 자야 되겠다, 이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마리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내게 있는 가장 값비싼 보물, 이것을 내가 과연 주님께 드릴 수 있겠는가? 그 소유권에 대한 치열한 전투가, 치열한 믿음의 싸움이 그 안에 있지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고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도 있지만 나의 보물을, 나의 전부를 주님을 위하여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가?
그녀 안에 치열한 고민이 숨겨진 그 2절 안에 포함되어 있지 않았을까 하는 것입니다. 결국 이 보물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라는 결론에 도달하였고 그 고백은 자신의 전부를 주님께 드리는 것으로 온전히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보물은 무엇인가요? 내가 소유하고 있는 값비싼 그 보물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그 보물의 주인임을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소유권을 놓고 오늘도 우리는 치열한 전투를 벌일 수 있겠어요. 우리의 머리로는 이것이 마땅히 주님의 것입니다라고 인정하지만 실제로 나의 현실의 삶에서는 과연 이것이 주님의 것인가, 나의 선택과 나의 결정은 이 소유권이 과연 주님께 있는 것인가에 대한 그 치열한 삶의 전투가 우리 안에 벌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고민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마리아가 가졌던 그 온전한 믿음을 오늘 우리도 소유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심을 기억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결정을 마침내는 결국에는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마리아가 가졌던 그 두 번째 믿음은 무엇일까요? 예수님만이 이 세상의 참된 왕이시라는 믿음입니다. 마리아는요, 그 지극히 순전한 나드 한 근을 예수님의 머리에 부어드립니다. 그리고 그것을 발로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닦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납작 엎드려서 그녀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립니다. 당시 그 옛날에는요, 어떤 한 상대방에 대한 지극한 예우, 존경심을 담는 행위가 어떤 모습으로 나타났냐면 그 사람의 발에 무릎을 꿇는 일입니다. 납작 엎드려서 그 사람의 발에 입맞추는 행위로서 그 사람의 존경심을 나타내고 그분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내는 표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마 마리아는 예수님을 향한 그 최고의 존경심, 예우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 여자에게 있어서 가장 값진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이겠지만 아마 그녀의 머리카락이었을 거예요. 그녀에게 있었던 가장 귀한 것, 그녀의 왕관과도 같은 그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행위일까요? 자신의 왕관을 예수님께 벗어놓고 그분의 왕이심을 드러내는 표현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여러분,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마리아가 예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여 행하였던 이 귀한 일이 결국에는 마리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세례 요한과 같이 예수님께서 가셔야 할 길, 예수님의 사역, 예수님의 위대한 일을 예비하는 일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본문을 다루고 있는 마태와 마가는요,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을 보시면 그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다른 사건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상은 이 본문은 같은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본문이 아니라 과정의 흐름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님께 가지고 온 그 향유 한 근이 많은 양은 아니었어요. 이 비록 한 컵 정도에 담겨있는 분량이었지만 이것을 머리에 부었을 때에 이것은 충분히 머리카락을 타고 흘러내리고 그 옷을 흘러내려서 발끝까지 흘러내릴 수 있는 양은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값진 향유가 예수님의 머리카락에서부터 흘러내려서 발끝까지 내려오게 되었을 때에 마리아는 무릎을 꿇고 납작 엎드려 자신의 왕관인 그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립니다. 이 장면을 예수님께서는 친히 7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해석해 주고 계십니다. 7절을 보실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아멘. 당시 장례 절차 중에서 그 시신이 부패되면서 냄새가 심하게 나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일부러 향품을 발랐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의 경우에 니고데모가 가지고 온 몰약과 침향을 섞은 그 100근, 그 100리트라를 예수님께 발라드렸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마리아는요, 자신이 행할 수 있는 가장 값진 행위, 예수님께 드릴 수 있는, 자신이 표현할 수 있는 가장 값어치 있는 이 일을 행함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장례를 그녀는 이미 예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유일한 왕으로 오신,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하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죽으심을 예비하여 그 장례의 절차를 위하여 예수님을 향하여 이 귀한 일을 마리아가 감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이었냐면요, 마가복음 14장 9절에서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현실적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어쩌면 가룟 유다와 같은 빠른 계산일 수도 있겠어요. 어찌하여 그 돈을 낭비하느냐? 어찌하여 이 힘겨운 시대에 어렵게 그 번 돈을 주님께 헌금으로 드릴 수 있겠느냐? 마음의 평안만 얻으면 되지 어째서 그렇게 수고롭게 교회 생활을 하느냐? 어찌하여 그렇게 살아가느냐? 그러나 여러분, 세상에 던지는 어째서라는 이 질문은 결코 우리의 영혼의 만족을 채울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인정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주를 위해 향유를 부어 나의 왕관을 벗어 그 발을 닦는 일, 나의 전부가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여서 나의 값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여 주님께 헌금으로, 주님께 예물로 인정하여 드리는 그 일, 나의 삶의 목표가 인생의 행복이 아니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임을 인정하여 오늘도 기쁨으로 그 좁은 길을 걸어가며 찬양과 감사로 이겨 살아가는 그 승리의 삶, 이와 같은 삶이야말로 마리아가 가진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의 복된 삶의 방식인 것을 여러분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간절히 소원하는 것은, 간절히 우리가 열망하는 것은 이와 같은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상은 이해할 수 없는 그 삶의 방식, 우리가 그 삶의 방식을 소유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전부가 주님으로부터 주어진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생명을 살리셨고 우리로 하여금 모든 것을 허락하신 것을 우리가 인정하기에 오늘도 우리가 가진 그 전부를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전부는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주님으로부터 시작이 되었고 주님으로 인하여 새로운 삶이 펼쳐졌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전부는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여 또 이 세상의 유일한 왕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인정하여 온전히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